오랜만에 앉아본다.
인사부터 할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야, 씨, 사람.
<laughs> 다 뭐 사줄 거야 있어봐. 어. 진짜 우리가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앉아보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오랜만에 뵙죠.
우리가 저번 주에 이제 이런 영상을 하겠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응원의 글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응, 응. 음, 음, 음.
그래서 예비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자리에 선 이유가 있다, 그죠?
응,
이따가 말했다시피 우리 어, 유튜브 영상에 크크티비라고 알잖아.
응, 응. 아유, 아직, 알지, 알지.
어, 유튜브 겸 그 친구가 작곡가인데 그 친구가 우리 유튜브에 비지엠, 그러니까 배경음악을 해주기로 했어.
음. 그 아까셨어?
무료. 쉽게 말해서 그거지. 이제 엠비씨로 따진다면은 띵띠딩 띵띵 그거 있잖아.
만나.
어. <laughs>
만나면 좋은 친구. 좀 잘 좀 했으면 좋겠다.
어, 그 음악을 이제 원장님하고 이윤승 교수님 채널에 저희가 무료로 작곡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제대로 가는 거 아이가? <laughs> 대충 하는.
어, 구독자가 이제 곧 일만 명을 다가가고 있어.
에이, 이제 못해. <laughs>
<laughs> 어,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자리에 선 이유가, 음, 기본서도 마찬가지고 이제 삼백제도 판매율 일 위를 기록했어.
음. 예, 예. 아니, 뭐, 잘 봐주셔가지고, 이쁘게 봐주셔서, 많이 사주셔서 진짜 이제 감사하죠.
음.
그죠?
특히 원래 이제 우리 이윤승 교수나 저나 기본서 같은 경우에는 삼백제도 마찬가지고 현지 공무원들이 엄청 많이 도와줬어요.
예. 예, 예, 예.
쉽게 말해서 뭐 대구는 두말할 것도 없고 경남 특히 경기도에 현지 구급 공무원들이 직접 만나서 회의도 많이 하고 아마 그 결과가 이제 삼백제까지 판매량 일 등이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그쵸. 어, 오랜 기간 해온 게 있잖아요.
어.
뭐, 하루에 한 게 아니고.
그래서 어 그렇지.
예.
원래 이월 달에 이제 이윤승 교수랑 저랑 삼백제까지 판매량 일 등이 된다면은 우리가 재능 나눔을 제대로 하자.
그래서 일단은 시험이 제일 중요하시니까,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실제, 저 같은 경우 그래요. 자동차 구조 원리는 실제 이제 현장에서 시험 보실 수 있는 난이도죠.
음, 음, 음,
어, 실제, 아, 이런 문제는 나올 수 있겠다 싶은 것을 엄선했죠.
음.
몇 회분?
십 회분.
어, 십 회분. <laughs> 그래서 도로교통법규 열 문제, 자동차 구조원리 열 문제, 이렇게 해서 해설까지 달아가지고요.
음, 음. 아마 요쯤에 여기 뜰 겁니다. 여기 다음 주쯤에 이제 출간이 될 건데요.
<laughs> 예, 예,
제가 그 네이버에 재능 나눔이란 단어를 검색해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예,
대가를 받지 않고 자기가 가진 재능을 남한테 베풀어 주는 것이 재능 나눔이다.
예,
수익금이 있잖아.
예, 예.
이 수익금을 전에 우리가 기부를 하기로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어, 어.
일단은 그 출판사에서 출판 인지대는 가야 되지.
응, 응.
예, 출판하는 그 비용은, 그 부대 비용은 들어가고, 그 외에 이제 교재에 남는 우리 수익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우리 수익.
아, 우리 수익이 그 관련돼서는 우리가 뭐 좀 좋은 쪽으로 어, 쓰면은 나눔이 되나?
그렇지. 아직까지 어디에 기부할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어느 단체에 기부를 했다면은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 가지고 우리 전체 수익금을 이쪽에 기부를 했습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인증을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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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나눔, 재능 나눔이 맞나?
재능 나눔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에게 어떠한 뭐 도움 대가도 받지 않고 우리의 재능을 나눠주는 거잖아.
아니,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무 대가 없이 그냥 볼 수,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게 재능 기부, 재능 나눔 아닌가?
음. 음. 교재를 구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 교재비가 없고 그래야지 재능 나눔이 되지, 재능 기부가 되고, 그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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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혹시나 우리에게 교재비는 무조건 나눔을 하겠다.
음, 음, 음.
아, 그게 제일 주목할 만한 사실인 것 같아.
어디처럼 뭐 교재비 엄청 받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laughs> 무슨 재능 기부야. 그 재능 기부는 아니지. <laughs> 쏘이다 시원하다. 변별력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뭐 일 번 선지 몇 명, 뭐 이 번 선지 몇 명 이렇게 해서 아, 이 문제는 많은 분이 맞췄고 이런 분, 이 문제는 많은 분이 틀렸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변별력을 구분하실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보일 수 있도록.
예. 그리고 이제 해설까지 넣어가지고 두루마리 형식으로 이제 시험을 실제 보신다라는.
음, 음, 음. 두루마리 휴지잖아. 요 부분에, 근데 요 부분이 터진 데 있다. <laughs> 어, 도로 교통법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그런 식으로 어, 마지막 어, 최종 점검하실 수 있게끔. 음, 음.
단순히 연습면허증 유효기간은 몇 년인가요? 일종 보통은 몇 인승까지 몰 수 있나요?
음. 음, 음.
여러분들 그런 문제는 실전 모의고사가 아닙니다.
음.
제가 변별력을 상당히 높게 해놨으니까 단연컨대 김진아, 이윤성 실전 모의고사 십 회분을 푼다면은 음. 여러분들의 실력은 엄청 높아질 것이라고 제가 단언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진정한 재능 기부가 뭔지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보여드릴 거고요.
학습을, 음. 음. 네.
특히 이 선생님 이렇게 좀 어려운 결정을 해 주셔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고마워, 고맙고, 어, 갈 때 그래도 기름값에.
네. 아니요, 아니요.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이고.
자, 자, 기름값에.
고기는 안 넣어주고. <laughs> 고기를 넣어주고 해야 될까, 이거.
어, 이거 깜짝이야. 합격자들의 데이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십 회분 문제 같은 경우에도 합격자에게 저희가 철저하게 조언을 받고 우리가 만든 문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예. 아무튼 교재가 나오면은 바로 우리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고, 음, 음,
네. 네. 네, 바로. 제가 뭐 일단은 병원에 한 달 넘게 신세 질 정도로 몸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진짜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예, 건강이 일단 바탕이 되어야지 학습하실 때도 능률적으로 효과적으로 학습을 하실 수 있고 마무리 잘 하실 수, 저 네 시간 강의하고 바로 나왔어요.
아, 오늘 말 잘해. <laughs>
<laughs> 맨날 본인 컨디션 좋을 때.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최대한, 음, 도움 될 수 있는 방향을 찾아가지고, 어, 항상 이렇게 보탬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는 항상.
음, 어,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사태가 저희들이 마스크 끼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주는 점 양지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음, 네네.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너무 많이 나요.
음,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이 선생 말했다시피 건강관리 각별하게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감기 걸리면 사람 취급 못 받습니다.
아무튼 교재 나오면은 바로 영상을 업로드해서 무료로 교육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천구백 원
다 하나 했죠. 음. 후회 제대로.
경대 공무원.
맛있습니다.
<laughs> 야, 우리 맛집 유튜브.
우리 몇 번 해봤잖아.